오늘은 전 세계 tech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한 최신 뉴스, 바로 지피티 파이브 출시 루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샘 올트먼이 직접 입을 열었고 전 세계 개발자들과 크리에이터들이 이건 혁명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어떤 기술이 담겼을까요? 그리고 우리 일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드디어 움직임 포착된 지피티 파이브, 오픈에이아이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내 출시할 것으로 보이는 지피티 파이브 내부 테스트가 이미 시작됐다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주 샘 올트먼은 테드톡 스타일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준비 중인 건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새로운 시대의 출발점이죠. 현재까지 나온 핵심 기능 몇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장기기억 기능 탑재, 대화 히스토리 연구, 저장, 자체 논리 연산 및 자가 피드백, 학습 기능, multimodal 자동 상호작용, 에이전트 기능 강화로 일상 업무 수행 AI 비서화, AI 크리에이터 생태계 완전 뒤집어진다. 유튜버, 작가, 디자이너들 사이에선 벌써부터 이런 반응이 나옵니다. 이제 콘텐츠 하나 만들려면 지피티 파이브가 도와줄 거야. 실제로 지피티 포의 지브리 스타일 이미지 생성으로 에스엔에스가 폭발했듯 지피티 파이브는 이미지뿐 아니라 짧은 애니메이션, 클립, 음성 더빙까지 자동 생성이 가능하다는 소문도 나옵니다. AI 공포도 함께 커진다. 한편 전문가들은 디지털 노동시장의 급격한 변화를 경고합니다. 지피티 파이브는 초보 개발자, 작가, 영상 편집자의 일자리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AI 윤리 문제, 저작권, 에이아이가 만든 AI 콘텐츠의 진위 판별 문제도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가 만든 콘텐츠를 에이아이가 다시 학습할 경우 왜곡된 정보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죠. 한국은 준비되어 있는가? 국내에서도 네이버, 카카오, 엘지, 삼성 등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 생성형 에이아이를 준비 중이지만 지피티 파이브의 스펙이 현실화되면 상당한 기술 격차를 다시 체감하게 될 거란 지적이 나옵니다. 정부 차원에서도 AI 윤리 규정과 교육 정책 강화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피티 파이브, 아직 출시되지도 않았지만 이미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기회일까요? 위기일까요? 우리가 이 흐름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 지금 이 순간 기술은 기다려주지 않으니까요.